이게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이게 여러분들 저의 로블록스 첫 번째 스킨입니다. 누가 봐도 야, 이 친구 로블록스 한지 얼마 안 됐구나, 이 친구 돈이 없구나, 찐따 스킨 같다고? 왜 저럴까 진짜. 본인 얼굴이 찐따라는 생각 안 해봤어요? 지금 보시면은 헝클어진 머리, 의미를 알 수 없는 망토, 이상한 옷, 정체를 알 수 없는 마스크까지. 내가 봐도 지금 봐도 너무 이상한 스킨이다. 사춘기 올렸을 때 꾸민 스킨 같다고요. 이때 제가 2018년이었거든요. 중학교 2학년이었습니다. 사춘기의 정점, 흑염룡이 잠들다. 정말 딱 중학교 2학년 때 꾸민 스킨이기 때문에. 근데 지금 봐도 진짜 X 같네요. 네. 자, 세 번째 스킨. 일단은 이 머리 근본이고요. 뒤에 이거 칼, 이 쌍칼, 이제 로벅스 있는 남자 유저라면은 웬만하면 가지고 있을, 이 와중에 진짜 근본 없는 요 안경, 파이 안경이거든요 이거. 네, 매우 근본이 없습니다. 이건 지금 옛날 영상 가면은 이 스킨을 끼고 영상 찍은 게 있습니다. 그 와중에 안경은 진짜 근본 없네. 자, 그 다음입니다. 바로 이것 알트로입니다. 이게 이제 알트로 처음 나왔을 때 D-17 헌터 무려 800 로벅스 바로 샀습니다. 이 포인트, 이 모자를 벗으면 머머리다, 빡빡이다. 요게 이제 포인트고요. 네. 요거 일단은 딱 봤을 때 네, 좀 평범하죠. 이게 이제 겨울에 꾸민 스킨이에요. 스웨터 느낌 하면 나면은 괜찮겠다. 칼은 또 있고요. 네, 그 와중에 목걸이, 고양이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좀 평범하죠. 아까에 비해선. 네. 자, 다음 이거 헌터 스킨입니다. 로블록스에서 에그헌트 했을 때 2019년 했을 때 이제 뒤에 그거 스톰브레이커 요걸 이제 공짜로 줬었거든요. 요걸로 뭐 스킨 꾸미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헌터 좀 느낌이 나는, 나름 괜찮지 않나요 이거? 네, 좀 컨셉 있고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. 내가 봐도 지금 봐도. 이거 아마 옛날에 진짜 저 옛날부터 보신 분들, 2019년 그때 보신 분들은 이거 알 겁니다. 진짜 옛날 영상 하면 있어요 이 스킨이. 저의 해골 스킨입니다. 제가 지금 닉네임이 보시면은 스컬 건프라, 스컬 건프라 스킨 이렇게 꾸몄기 때문에 스컬 건프라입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제 닉네임이 스컬 건프라. 이유가 있어요 다. 네, 모든 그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정말 잠깐 이 스킨 했었습니다. 해커 스킨. 이거 가운데 이거 크다란 대가리 있잖아요. 대가리 이거 에그헌트 2020 당시 경품이었습니다. 코로나가 좀 이제 한창일 때, 그때 이제 로블록스에서 기부 이벤트 했었거든요. 그때 이제 코더 날개, 키보드 요걸 샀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 세 개를 좀 꾸며보니까 나름 괜찮은 거야. 아, 좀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? 자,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제가 또 꽤 오랫동안 이 스킨을 꼈었는데, 창백한 피부, 빨간색 슈트, 큰 망토, 송곳니까지 아주 완벽하죠? 개인적으로 이거 어깨에 이거 부엉이 친구 이거 제가 이제 그 스킨을 꾸밀 때 항상 고민인 게 항상 좀 약간 강박증? 어깨에 뭘 올려야 돼 이렇게. 지금까지 본 스킨들 다 봐봐요. 아, 어깨에 뭐 하나씩은 다 있어요 진짜로. 제가 아무튼 그렇게 어깨에 다 뭐 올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후반 나중에 가면서 요거 스킨 꾸민 이후로 UGC가 추가가 돼요. 그래서 제가 요거에 좀 어울리는 스킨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. 뭐 반쪽만 뭐 까만 스킨이라든지 아니면 망토 화려한 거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이제 하면서 조금씩 바뀝니다. 근데 그건 이제 제가 귀찮아서 안 했고요.
네, 저거 뒤에 나온 게 지금 요 스킨입니다. 봐봐, 또 어깨에 뭐 올라가 있어. 어깨에 뭐 올리는 거 진짜 성애자거든요, 진짜. 어깨 위에 올리는 거 성애자. 네, 지금의 이제 스킨입니다. 뒤에 칼, 이제 초록색 헤드폰, 그 다음에 어깨에 이제 드래곤, 저 이제 민트색 시그니처 컬러가 돼버렸어 이젠.